안녕하세요. 로제맘입니다. 이번 한 주 육아는 어떠셨나요? 아이를 키우다 보면 아이의 발달 단계에 따라 제공되는 교구나 장난감에 대한 고민이 끊이지가 않잖아요. 저도 돌 이전에는 국민템이라고 불리는 장난감들을 대부분 샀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런 장난감들은 아이의 뇌발달이나 인지능력에는 크게 도움이 되지 않고 점점 강렬한 자극에만 반응하는 팝콘 브레인 현상을 만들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오늘은 뇌 발달과 언어 발달에 좋은 교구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육아로 지치고 시간 없는 엄마들을 위해 5분 안에 영상에 교구 활용의 노하우를 모두 담았으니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추가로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기 위해 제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걸어놨으니 추가적인 정보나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링크를 클릭해보세요. 그럼 시작합니다. 네, 러닝 리소스사의 과일 야채 색깔 분류 세트입니다. 많이 보신 제품일 수도 있지만 활용도에 따라 할 수 있는 놀이들이 무궁무진한 제품이기도 해요. 돌 이후 가장 쉽게 아이와 함께 할 수 있는 활동은 색 인지 활동입니다. 과일과 채소를 색깔별로 분류하면서 색과 이름을 자연스럽게 익힐 수 있습니다. 아이가 색 인지 활동을 처음 시작할 때는 가지 어디다 넣어야 되지? 토마토 어디다 넣어야 되지? 라는 질문보다 색 이름에 집중해서 빨강 찾아보자, 노랑 찾아보자 로 시작해 주시고 어느 정도 알게 되면 과일과 채소의 이름도 함께 말해주시는 게 좋아요. 여기서 주의할 점! 색이 다른 바구니에 넣었을 때 우리 엄마들 아니지 아니지, 토마토 어디야? 그거 초록이잖아. 빨강 여기잖아. 여기 여기. 여기다 놔야지. 아이 줘봐 줘봐. 이런 거 하지 마시고 다르다 정도만 이야기해서 아이가 스스로 오류를 정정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시면 좋습니다. 두 번째는 언어 카드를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아이의 언어 발화와 사물 인지 능력을 동시에 향상시킬 수 있는 활동인데요. 언어 카드를 활용해서 똑같은 이름이나 과일, 채소를 찾도록 해 사물 인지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정리할 때는 해당 과일, 채소의 이름을 아이가 말하면서 넣도록 합니다. 조금 지루해 한다면 노래를 부르며 이끌어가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포도는 어디 있나 여기, 이런 식으로요. 세 번째는 SNS에서도 소개되지 않은 로제맘만의 방법인데요. 꼭꼭 숨어라 색깔놀이입니다. 아이들이 정말 좋아해요. 엄마가 눈 감고 있을게, 로제가 색 숨겨봐 하고 찾는 거예요. 숨바꼭질하고도 비슷한데요.
아이가 어리면 숨길 때 엄마나 아빠가 함께 도와주세요. 순수한 우리 아이들, 엄마가 잘 찾지 못하면 열심히 도와준답니다. 네 번째는 사회성과 창의력을 길러주는 역할놀이 활동입니다. 아빠 엄마와 함께 상호작용을 하며 놀다 보면 아이들은 자연스럽게 의사소통의 기술을 익히고 사회성도 동시에 높일 수 있어요. 그리고 엄마 아빠와의 애착 형성에도 좋습니다. 이 외에도 책을 읽을 때 연계하며 읽어줄 수도 있고 수세기 연습까지 확장할 수도 있어요. 교구를 두실 때는 그냥 넣어두시면 아이가 어떤 활동의 동기가 갖기 어렵기 때문에 몬테소리식으로 바구니와 과일을 따로 두어 아이가 스스로 활동할 수 있도록 환경을 조성해 주시면 좋습니다. 오늘 교구와 함께 여러 가지 활용법들을 함께 소개해 드렸는데요. 인스타나 유튜브를 보면 뭐든지 척척 해내는 엄마들이 많잖아요. 아이들도 그렇고요. 저는 아직 많이 서툰 것 같고 가끔 부러울 때도 있지만 매일 조금씩 성장해 나가는 중이라고 생각합니다. 엄마 아빠가 서툴고 잘 하지 못하더라도 괜찮아요. 우리가 아이를 믿고 지지해주면 아이는 스스로 오류를 수정해 나가고 어느샌가 성장해 있을 거예요. 앞으로 다양한 장난감 활용법과 실생활에서 할 수 있는 몬테소리 활동들을 계속해서 공유해 드릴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영상의 제품에 대한 정보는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 걸어놨습니다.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링크를 클릭해 주시고 궁금하신 점들은 댓글 남겨주세요.